I've been looking at you underneath this sky. I've never been this high. And you keep smiling at me, and my heart's like, ooh, how'd you like to spin around with me? 'Cause I've got a suspicion that you look perfect next to me. All right. And you can call me crazy, baby, but I call it destiny. Mm-hmm.
오빠 볼따구 진짜 짱구 볼따구. 옆에서 보면. 아까처럼 해봐. 아, 거기 반대로, 거기서 이게 씹어봐. <laughs> 짱구 볼따구 같아. 오빠 그 마스크 좀 빼라니까? <laughs> 변태 같아.
네.
엄청 뜨거워?
응. 가자 이제.
도착했어요.
아이씨, 머리 불이잖아. 여기는 보고르. 에이, 다시.
<laughs> 뭘 다시야, 그냥 할 건데. 저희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보고르에 있는 캠핑장인데요.
한번 봐보세요.
저기
보이시나요?
산 보세요, 산.
엄청 멋지죠?
그리고 산에 걸려있는 저 구름이, 아, 너무 멋있네. 그 산, 플랑고인가? 플랑고?
보이시나요? 그림이죠. 저희는 아침으로 샀던 맥모닝을 먹었고, 점심까지 조금 낮잠 좀 자고 쉬다가 맛있는 점심을 해 먹을 겁니다. 저희 이렇게 선풍기도 있고요. 나름 세요. 여기 나름 에어컨도 있답니다.
진짜 공기 좋고. 저쪽 오토바이들이 이렇게 바뀌는 것 같아. 이렇게 해야지, 이쪽으로.
아까 우리도 저기까지 가지 않았을까 싶은데? 낭떠러지야?
우와, 새봐.
독수리다, 독수리.
독수리야? 와, 어쩐지 엄청 커.
차문 좀 열어주세요.
왜 양념이 한쪽만 돼 있냐고요.
한쪽만 하는 줄 알았어요. 다음부터 물어보고 할게요.
이런 치즈 봤어, 오빠?
처음 보는데? 그니까 겉모습은 봤는데 안에 거는 처음 봐.
귀엽지? 쟤네 다 뜯었네, 쟤는. 뽕두 뽕두. 치즈가 찹쌀떡처럼 됐어. 오빠 먹어봐. 어때? 간 잘 됐어?
맛있다.
하얀 치즈다. 맛있지? 랑 치즈랑 선물 받은 와규를, 아꼈던 와규를. 맛있어? 무슨 맛이야?
좀 짭짤한 감자인데
할라피뇨 체다네. 저번에 먹었던 onion ring보다는 어때?
둘 다 짜.
<laughs> 다음부터 이제 사 먹지 말자.
근데 요거는 좀 뭐라 그러지? 할라피뇨인데 좀 씁쓸해 뭔가.
My favorite place to be is right here. Not thinking about what brings me down, yeah. My favorite way to be without fear is in the now. I'm learning how. Fast life, no thanks, no, I'm doing just fine. One foot in another. Floating, enjoying my freedom, singing off key. I like it better when I'm under the sun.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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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I'm under the
지금 저희는 캠핑을 다 마치고 짐 정리를 다 끝냈어요. 쓰레기 봉투만 옮겨놓고. 왜 우수에 찬 표정을 짓는 거지? 목 좀 보여주세요. 아니, 뒤로 봐야 돼. 맛있어?
Something coming over you. Morning comes, we'll swim away our hangover and wash our sins away.